다재다능한 아티스트 에녹이 설날 연휴를 맞아 팬들과 특별한 만남을 준비했다. 뮤지컬 마타하리의 감동적인 무대에서부터 MBN 불타는 트롯맨 2위 긴장감 넘치는 서바이벌까지 에녹은 다양한 분야를 아우르며 자신의 진가를 보여주고 있다. 특히 이번 설 연휴 동안 그는 따뜻한 감성과 강렬한 열정을 오가는 폭넓은 매력을 발산하며 관객들을 사로잡을 예정이다. 그의 활동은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는 흡입력을 지니고 있어 팬들에게 감동과 설렘을 동시에 선사할 것으로 보인다. 다정하고 섬세한 연기에서부터 폭발적인 가창력까지 에녹은 매 순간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며 대중을 매료시키고 있다. 이런 그의 다채로운 모습은 설날의 따뜻한 추억과 함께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뮤지컬 마타하리에서 에녹이 선보이는 섬세한 열연은 단순히 연기를 넘어 관객들의 마음 깊은 곳까지 울리는 특별한 감동을 선사한다. 설날 연휴 동안 펼쳐질 그의 무대는 마치 시간을 거슬러 1차 세계대전의 혼란 속으로 관객들을 데려가는 듯 생생하고 몰입감 넘친다. 특히 프랑스 군대의 비행사 아르망으로 변신한 에녹은 순수하면서도 강렬한 매력을 동시에 발산하며 캐릭터와 혼연일체된 모습을 보여준다. 그가 연기하는 아르망은 단순히 사랑에 빠진 청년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도 자신의 신념을 지키며 사랑을 선택하는 강단 있는 인물이다. 에녹은 이 캐릭터를 부드러움과 단단함이 공존하는 입체적인 모습으로 그려내며 관객들로 하여금 아르망의 감정을 고스란히 느끼게 한다. 그의 디테일한 감정 표현은 마타하리 역을 맡은 옥주현과 솔라의 열연과 맞물려 폭발적인 시너지를 자아낸다. 특히 마타하리의 상처를 어루만지며 사랑을 고백하는 장면에서 에녹이 보여주는 로맨틱한 매력은 관객들의 가슴을 설레게 한다. 동시에 전쟁 속에서 고뇌하는 군인의 내면을 강렬하게 드러내는 모습은 무대 위의 긴장감을 한층 높이며 깊은 여운을 남긴다. 에녹의 연기는 아르망이라는 캐릭터를 단순한 배역이 아닌 마치 실제로 존재했던 인물처럼 생생히 살아 숨쉬게 만들며 관객들에게 오랫동안 잊히지 않을 무대를 선물한다. 에녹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로 채워지는 시간이 아니라 관객들의 감정을 사로잡는 특별한 여정이다. 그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하나의 악기처럼 섬세하면서도 강렬하며 프랭크 와일드혼의 아름답고 극적인 멜로디에 생명력을 불어넣는다. 한음, 한음에 담긴 그의 깊은 감정은 관객들을 작품 속으로 이끌며 마치 그 순간을 함께 호흡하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한다. 특히 That High Place와 노멀 라이프에서 에녹이 보여준 폭발적인 가창력은 단순한 감동을 넘어 관객들에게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울림을 남겼다. 그가 노래하는 순간 그의 목소리는 슬픔과 희망, 사랑과 고통이 교차하는 작품의 서사를 그대로 담아내며 한 곡 안에서 수많은 감정을 표현해낸다.
에녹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음악이 아니라 관객의 마음에 스며들어 오래도록 잊히지 않을 깊은 인상을 남긴다. 무대 위에서 그는 한없이 부드럽고 섬세하다가도 순간적으로 터져나오는 강렬한 감정 표현으로 관객들의 숨을 멎게 만든다. 그가 노래를 부르는 모습은 음악 자체와 혼연일체된 예술 그 자체로 그의 존재감은 노래가 끝난 뒤에도 관객들의 마음속에 강렬하게 남아 계속해서 여운을 준다. MBN 불타는 트롯맨 2에서 에녹이 보여준 도전은 그 자체로 드라마틱한 감동과 긴장감을 선사했다. 뮤지컬 무대에서 다져진 탄탄한 실력을 바탕으로 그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이라는 새로운 무대에서도 자신의 독보적인 매력을 발휘하며 관객들과 심사위원들을 매료시켰다. 설 연휴 방영될 그의 무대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 한편의 이야기를 담고 있어 시청자들에게 깊은 몰입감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프로그램에 등장하는 쟁쟁한 출연진들 사이에서도 에녹은 자신만의 색깔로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다. 그는 1대1 사투리 대결과 감정싸움 같은 고난도 미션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모습으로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주었으며 2라운드 결승에서는 MVP로 선정되며 관객들의 기대를 한층 끌어올렸다. 에녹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감정의 서사를 전달하며 팬들과 공감대를 형성하는 힘을 보여준다. 물론 그에게도 위기의 순간은 있었다. 3라운드 첫 번째 경기인 원곡 대결에서 19위로 내려앉으며 잠시 주춤했지만 그는 좌절 대신 도전을 택했다. 두 번째 경기에서 선보인 최성수의 이후에는 그의 모든 감정을 담아낸 열창으로 심사위원단으로부터 뜨거운 호평을 받았다. 에녹은 단순히 역전을 이끌어낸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진가를 다시 한번 입증하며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반전시켰다. 이처럼 위기를 기회로 바꾼 그의 무대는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는 긴장감과 감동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에게 그의 도전이 결코 끝나지 않았음을 강렬히 각인시켰다. 이제 남은 경기에서 에녹이 어떤 모습으로 팬들의 기대에 부응할지 그의 다음 스텝에 대한 관심이 뜨겁게 이어지고 있다. 에녹의 설날 연휴는 단순한 공연과 방송을 넘어 팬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사하는 뜻깊은 시간이 될 전망이다. 뮤지컬 마타하리에서 펼쳐질 그의 섬세하고 감미로운 연기는 관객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며 따뜻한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동시에 MBN 불타는 트롯맨 2에서 보여줄 그의 열정 넘치는 도전과 강렬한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눈을 뗄 수 없는 재미와 긴장감을 선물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설날 연휴 동안 에녹은 다정하고 친근한 모습으로 팬들과 교감하는 한편 무대에서는 압도적인 카리스마로 새로운 매력을 발산하며 반전의 즐거움을 선사할 것이다. 그의 노래와 연기는 단순히 예술적인 퍼포먼스를 넘어 에녹만이 전달할 수 있는 진정성과 따뜻한 에너지를 담고 있어 팬들에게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갈 것이다.
다가올 공연과 방송에서 그는 감성과 열정을 아우르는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하며 매 순간 새로운 모습으로 대중의 기대를 충족시킬 준비를 마쳤다. 설날 연휴를 통해 에녹이 만들어낼 잊지 못할 무대와 진심 어린 소통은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 모두에게 선물 같은 시간이 될 것이다. 이번 설날 연휴 동안 에녹은 단순한 아티스트를 넘어 무대와 방송을 통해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하며 대중들에게 특별한 시간을 선사할 예정이다. 뮤지컬 마타하리의 무대 위에서 그는 캐릭터 아르망에 완벽히 몰입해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과 여운을 남길 것으로 기대된다. 따뜻하면서도 강렬한 그의 연기는 사랑과 고뇌, 희망과 아픔이 얽힌 아르망의 서사를 한층 더 풍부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또한 MBN의 불타는 트롯맨 2에서 에녹이 보여줄 도전은 그 자체로 열정과 끈기의 아이콘이라 할 만하다. 치열한 서바이벌 무대 속에서도 그는 자신만의 색깔을 잃지 않고 노래에 담긴 감정을 관객들에게 고스란히 전달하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특히 위기의 순간마다 더욱 빛나는 그의 역전 드라마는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진한 감동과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에녹의 설날 연휴는 단순히 공연과 방송을 넘어 그가 대중과 직접 소통하며 진심을 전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이다. 그의 다정한 성품과 섬세한 표현력은 무대 위와 밖을 넘나들며 팬들에게 특별한 설날 추억을 선물할 준비를 마쳤다. 뮤지컬과 서바이벌이라는 전혀 다른 두 무대에서 그가 보여주는 극적인 데뷔는 에녹이라는 아티스트가 얼마나 다채로운 역량을 지니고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준다. 팬들은 이번 설 연휴를 통해 에녹의 새로운 매력을 발견할 기회를 얻을 것이다. 뮤지컬에서의 감미로운 열연, 서바이벌에서의 도전적이고 강렬한 에너지, 그리고 대중과 소통하며 전하는 따뜻한 진심까지 그의 모든 활동은 대중들에게 한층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다. 무대 위에서는 관객들을 압도하는 카리스마로, 방송에서는 인간적이고 친근한 모습으로 다가서는 에녹의 모습은 단순히 팬들에게만 국한되지 않고 그를 잘 몰랐던 시청자들마저도 사로잡기에 충분하다. 그의 이러한 다재다능한 매력은 이번 설 연휴를 더욱 빛나게 만들 것이다. 다가올 시간 동안 에녹이 선사할 무대와 방송은 단순히 하나의 공연, 하나의 방송을 넘어 설날을 맞이하는 모든 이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선물이 될 것이다. 팬들의 기대와 사랑을 안고 그는 더욱 깊고 넓은 세계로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다. 에녹이라는 이름이 주는 감동과 매력이 이번 설 연휴 동안 얼마나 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릴지 그가 만들어낼 순간들이 벌써부터 기대된다. 에녹의 설날 연휴 활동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대중과 진심으로 소통하며 함께 웃고 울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 될 것이다. 그의 다재다능한 매력과 진정성 있는 무대가 만들어낼 설날의 추억은 아마도 오랫동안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특별한 기억으로 남을 것이다.